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2장과 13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2장과 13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2장은 11장에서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한 후에 나단을 통한 하나님의 책망과 그리고 다윗의 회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하 12장 전반부에 보시면 나단이 다윗에게 찾아가서 그를 책망하기 시작합니다. 1절부터 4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가난한 자와 부자의 사람을 비유하시며 다윗을 책망하기 시작합니다. 즉 결론, 요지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사울로부터 그를 구원해 주셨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아 주시며 많은 것들을 주셨습니다. 많은 재산과 많은 부와 많은 아내들과 넘치도록 하나님은 다윗을 축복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이 주셨던 것들보다 더 많은 것들을, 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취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단은 다윗을 향해 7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5절 6절에서 다윗이 분노하며 그 사람은 벌을 받아야 한다라고 말하니 다윗은 7절에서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라면서 직접적으로 다윗이 잘못한 것을 지적을 합니다. 그리고 7절 이후에부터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축복하시고 구원하셨는데 8절 말씀에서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맡겼지만 그것을 부족할 것 같았으면 내가 너에게 더 주지 않았겠냐라며 하나님을 거치지 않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다윗의 욕심대로 결국 밧세바를 취했던 것을 하나님은 잘못했다라고 다윗에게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밧세바를 취한 것은 간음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삶 속에 더 확장해서 해석하면 우리에게도 밧세바가 있습니다. 영적 간음으로 볼 수 있는데 꼭 여인을 지칭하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우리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그 섭리 속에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시고 때론 우리가 취하지 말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경계선을 주기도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선악과 나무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경계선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아래에 있다고 생각할 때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우리의 욕심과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때가 바로 우리가 밧세바를 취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밧세바를 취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금지하신 것들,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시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말씀 위에 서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통치 밖에 서서 마치 선악과의 열매에 손을 대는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면서 자신의 왕으로서 법 위에, 말씀 위에 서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했던 것을 나단을 통해 지적을 받게 되었습니다. 8절에서 15절은 하나님의 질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죽게 됩니다. 16절 이후에 밧세바에게서 태어난 아이가 죽게 되고 이때 다윗은 금식을 하게 되는데 구약의 금식은 간절한 요청이었습니다. 즉 배고픈 이 육체적인 물질적인 필요를 뒤로 할 만큼 절실할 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구약의 금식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이렇게 다윗은 자신의 물질적 모든 필요를 뒤로하고 골방에 들어가 하나님께 바짝 엎드리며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겨 아이를 살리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근데 다윗의 이 표현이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이를 살려주시도록 기도하지 않고 나를 불쌍히 여기시기를 기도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잘못했던 것을 하나님께 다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시면 아이가 살려주실 것들을 소망했지만 끝내 그 아이는 다시 살지 못했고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다시 그 골방에 나와 식사를 했다라고 성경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6절부터 24절에 솔로몬이 태어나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라 언급하며, 그리고 26절과 31절에 요압이 암몬 자손의 랍바를 성을 치는데 그 성이 다시 다윗이 정식으로 왕으로서 그 성을 취하는 장면이 기록됩니다. 이 장면에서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왕이 되어서 하나님이 부탁하신 것은 자신의 사리사욕에 취하기 위해서 왕을 주셨다는 것이 아니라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고 돌보며 더 나아가서 원수된 나라에 대해서 전쟁을 하고 취하기도 하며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왕성하게 세워나가고 확장하는 것이 그의 사명이었습니다. 그 사명과 그 부르심대로 돌아오는 것. 그렇게 하나님께 바짝 엎드리며 금식을 통해서 회개할 때에 돌이켰을 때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정립됐고 회복이 되었습니다. 바로 법 계명 위에 있었던 자신의 위치가 다시 법 아래로, 계명 아래로 내려온 순간이 되었습니다. 그때에 다윗은 다시 왕으로서 누군가를 취하는 것이 아닌 그 자신의 나라와 백성과 성을 공격하는 무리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시 점령하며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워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1절 마지막 부분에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라며 다시 다윗이 예루살렘 자신의 본연의 위치로 돌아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신앙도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이 오래되고 연륜이 쌓일수록 어느 순간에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과 법 위에 있을 때가 있지는 않은지 돌아봅니다. 그럴 때가 있다면 우리 또한 금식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내 삶 속에 어떤 일어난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돌이키시도록 그리고 하나님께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여서 다시 26장 1절 31절 부분처럼 다윗이 자신의 본분대로 돌아왔던 것처럼 우리의 본분도 다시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로 돌아가는 그러한 축복이 우리의 신앙 가운데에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13장 말씀은 암논과 다말에 대한 기록입니다. 13장 1절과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눈이 다말 때문에 우울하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은 이스르엘 여자 아히노암의 아들입니다. 압살롬은 마아가의 둘째 딸입니다. 즉 다윗의 아내들 중에 압살롬이란 아들이 있었고 암논이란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압살롬에게 누이가 있었습니다. 바로 다말이라는 누이가 있었는데 아름답고 처녀인 그를 암논이 흠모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는 다말을 취하기 위해 계략을 세우고 작전을 세워서 끝내 암논을 취하게 됩니다. 6절 말씀도 함께 6절과 7절, 8절까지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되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다말을 보낸 사람이 누구라고 기록되어 있나요? 7절 말씀에 다윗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정합니다. 압살롬의 분노는 다윗을 향해 펼쳐지기 시작했는데 그 이유가 다윗이 결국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 다말을 암논에게 보냈기 때문에 요나단의 분노가 그의 공격의 화살 끝이 다윗에게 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다말을 암논에게 보냈고 과자를 굽게 했는데 이 과자를 굽다의 원어의 뜻을 보면 마음을 상하게 하다, 마음을 아프게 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즉 다윗과 암논은 다말의 마음을 아프게 했고 그리고 암논은 다말의 몸도 아프게 했습니다. 이처럼 다말은 몸이 범해진 것뿐만 아니라 과자를 굽게 하면서 그녀의 마음까지 상하고 다치게 되었습니다. 다말을 끔찍히 여겼던 압살롬은 14장, 사무엘하 14장 27절에 가면 자기의 딸의 이름을 다말이라고 할 정도로 압살롬은 다말을 너무나 아끼고 사랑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사랑했던 그의 누이 다말이 마음을 상하고 몸이 상하는 걸 보면서 그의 분노는 어떠했을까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2년 후에 자기가 양털을 깎을 때 다윗의 아들들을 초청하며 그 가운데 있는 암논을 끝내 죽이고 맙니다. 12장에 언급됐던 하나님의 책망과 심판이 13장에 계속해서 현재 진행형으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바로 세웠지만 하나님의 책망은 철저한 대가가 13장에 계속해서 흐르고 있습니다. 그의 아들들의 행적과 그의 딸 다말의 상처와 그리고 그를 본 무책임하게 보이는 다윗 아버지를 향한 압살롬의 분노가 다 하나로 어우러져서 끝내 그의 형제끼리 살육하며 그리고 압살롬의 반역으로 이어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압살롬의 분노는 자신의 아버지 다윗을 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2년 동안 그의 분노가 얼마나 더 차츰차츰 쌓여졌을지 우리는 상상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2년 후에 압살롬이 양털을 깎을 때 바로 그의 형제 암논을 죽임으로 압살롬의 손에서 드디어 전쟁과 분노의 표출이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사무엘하 13장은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무책임함, 그리고 암논의 욕심, 그리고 압살롬의 분노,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 속에 살아갈 때에 우리의 모습과 동일합니다. 우리에게도 무책임한 모습이 있습니다. 아버지로서, 엄마로서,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우리도 무책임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도 욕심을 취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갖고 싶은 것을 암논은 이 다말이 암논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없다면 이스라엘에서는 이러지 못한다고 얘기하지만 암논은 자신의 정체성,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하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과감하게 벗어나며 그의 누이를 취하는 것이죠. 우리 또한 우리가 갖고 싶은 것, 취할 것이 있을 때 우리의 정체성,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망각합니다. 우리도 분노합니다. 압살롬처럼 내가 아닌 너 때문이야, 당신 때문에 내가 분노했다라며 누군가에게 우리의 분노의 화살 끝을 겨눕니다. 우리도 누군가를 넘어뜨리며 복수합니다. 왜냐하면 당신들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그러하다라고 합리화합니다. 이처럼 오늘날의 사회에도 법과 질서로 사람들에게 긍휼과 공의와 정의가 베풀어지지 않을 때 이 사회와 드라마와 영화 속의 많은 장면들이 개인의 심판, 개인의 복수와 개인의 철저한 응징으로 우리에게 이 통쾌한 심리적 보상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원칙은 그렇지 않습니다. 원칙은 바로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창조하신 말씀과 이 계명과 원칙 가운데로 살고 있지 않다면 우리 또한 사무엘하 13장처럼 암논과 다말과 압살롬과 다윗과 별반 다르지 않을까요? 12장 13절의 말씀으로 오늘 우리에게 요약하는 하나님의 뜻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아래에, 하나님의 법 아래에, 하나님의 계명 아래에 들어가는 것은 너무나 힘든 일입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철저하게 하루하루 날마다 기도하고 결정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 있지 않을 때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과 친밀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했다고 기록된 다윗마저 왕이 되었을 때 자신의 뜻 가운데로 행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에게 권한과 권리와 역할이 주어지면 우리 또한 언제든지 미끄러질 수 있고 넘어질 수 있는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12장 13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아래 들어가는 것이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깨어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바로 신앙은 그러합니다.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과 법 아래에 들어가기로, 그렇게 애쓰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신앙이 그러하도록, 우리의 삶이 그러하도록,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마음이 암논과 다말과 압살롬과 다윗처럼 분노와 복수와 그러한 우리의 무책임함으로 펼쳐질지라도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삶을 그러지 못하도록 붙잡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법 아래에 있기로 날마다 애쓰는 것, 그것이 우리의 기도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우리의 신앙과 기도와 우리의 헌신과 모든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적 결정들이 하나님의 말씀 아래에, 법 아래에 있겠습니다. 그 가운데에 살겠습니다. 애쓰는 우리의 신앙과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사무엘하 12장부터 13장까지의 말씀을 경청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십니다. 아멘.